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아카데미 폐인 공자는 만번 죽는다 라는 작품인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작품은 신선한 스토리와 탄탄한 구성력이 돋보이는 작품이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이제 그 구성과 내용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아카데미 폐인 공자 만번 죽는다는 작가님은 호수달 작가님으로 판타지 장르의 웹소설인데요. 공작가에 멸시당하는 사생아, 방구석에 틀어박힌 폐인, 음침하기 짝이 없는 열등생, 시나리오가 시작하기도 전에 죽는 배경인물로 빙의한 스토리입니다. 일 화 만번의 죽음을 넘으면 일, 이, 삼부터 해서 사 화 오늘의 끝, 오 회 아르케니아 아카데미, 팔 회 악의 꽃, 구 회 입학평가, 십 화 대마수 시험 등 다양한 스토리로 탄탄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저는 순서대로 한번 보다 보면 정말 이 작품이 정말 재밌다는 거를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하셔서 보시다 보면은 이 작품의 매력에 풍덩 빠질 것 같아요. 웹소설 어떤 거 볼지 고민이시라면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시나리오 시작도 전에 죽는 배경인물로 빙의했는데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회귀를 반복하는 현재 연재 중인 작품이에요. 죽음이 익숙하지만 죽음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주인공의 시련 극복기라고 봐주시면 이해하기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구 점 일의 아카데미 폐인 공자는 만번 죽는다는 주인공이 레인 라이트가 본인이 즐겨서 하던 게임인 아르케 게임 내 세계관 속에서 엘라이트 귀족가의 서자인 뭐 스토리가 시작되기 전에 죽음을 당하는 배경인물로 빙의해버리는 스토리인데요. 아카데미물 치고는 진중한 분위기 속 퇴폐 미공자의 무자각 flirting, 그리고 꼬이는 히로인 등 다양한 스토리와 구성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흥미로웠습니다. 아르케 게임 세계관에서 귀족 엘라이트가의 서자로 태어나 마차에서 죽임을 당한 스토리는 독자들의 흥미를 끌기에 충분했는데요. 제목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주인공은 계속해서 죽임을 당하는데 이 고난을 어떻게 주인공이 극복해 나가는지가 이 작품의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도 아카데미 폐인 공자는 만번 죽는다 봐보시고 흥미로운 이야기 감상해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백오십팔 부작까지 연재 중이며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재미있는 빠져드는 웹소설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세요.